그렇게 해서 디바걸스에 저희들의 흑역사 영상들이 다 올라갔잖아요. 애기 사진들 공개가. 내가 진짜 어이가 없어서 말이 안 나오던데. 그래서 제가 다 댓글들 봤어요. 반응이 어떤가. 뭐 반응이 그렇게 나쁘진 않더라고요. 감사하게. 아이 뭐 다 중학교 때, 조, 고등학교 때는 다 그럴 수 있죠. 원래 애기 때는 촌스러워요. 막 이러시면서 응원도 해주시고, 어휴 생각보다 괜찮은데요? 점점점점 뭐 그런 얘기도 있고. 내가 이 댓글을 보고 그냥 너무 어이가 없어가지고 댓글 중에 김신이라는 분께서 나한테 초등학교 졸업사진 오혁 닮았다고 하신 분 누구야? 나와. 나 이거 용서 못해. 나 이거 정말 자존심 상해. 나한테 오혁 닮았다고. 점만 찍으면 오혁이라고 하신 분 나와! 점만 찍으면 오혁이라고 하신 분 나와! 아니, 아니, 님! 지금 제 방송을 보고 계실지 안 보고 계실지는 진짜 잘 모르겠는데요. 방송 보고 계시면, 아니 님 어떻게 그렇게 얘기를 해요. 저한테 또 오혁을 닮았다뇨. 근데 당신 있잖아? 되게 눈썰미가 좋은 것 같아. 근데 인정했어. 나도 살짝 오혁 닮았다는 얘기에 다시 한번 사진을 봤는데 그 날카로운 눈썹, 정말 잔머리 하나 없는 그 한 올을, 한 올도 남기지 않겠다고 다 이렇게 빽머리, 그게 약간 오혁 닮은 것 같기도 했어. 근데 그냥 혼자 알고 있지 왜 그런 걸 댓글에 남겼어. 그리고 그 미국 사진 있잖아요. 그건 좀 문제가 있었던 사진이에요. 제가 그렇게 찍고 싶어서 찍은 건 아니고요. 아, 저도 머리 그렇게 안 하고 싶었죠. 완전 상남자같이 나왔잖아요. 그 머리가 왜 그렇게 된 머리냐면, 내가 옛날에 엘에이의 한국 미용실에서 일을 했는데 가끔씩 그때 한 달에 한 번씩 한국에 유명한 원장님들이 오셔가지고 직접 커트를 하셨어요. 한국 방송국에서 아, 이분이 유명하다고 하니 어, 방송을 하고 싶다 해가지고 갑자기 방송 제의가 들어왔어요. 그래서 그 원장님이 오케이 하고, 아, 그러면은 약간 멋있어 보이게 커트하는 장면을 좀 찍고 싶다 하신 거예요. 그래갖고 이제 직원들 중에 커트 머리 할 사람 이렇게 손을 들어라 하는데 누가 들어? 거기 다 머리 길고 이런데 누가 들어? 당시 제가 막내였거든요. 막내야? 할 사람이 없단다. 야, 네가 해야지. 이렇게 된 거야. 막내라는 이유로. 그 당시에 되게 유명했던 김혜수 씨가 나온 스타일이란 드라마가 있었는데 이 머리가 그때 유행이었었어요. 그래가지고 이걸 보여준다고 머리를 잘랐어요. 촬영할 때. 그래서 막 그걸 이제 막 카메라분들이 와가지고 막 그걸 촬영했죠. 그래서 막 나는 막 긴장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고개 숙이고 있고 머리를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김혜수 씨처럼 저렇게 짧게 잘라놓은 거예요. 이렇게 카메라분이 아, 네, 됐습니다. 이제 더 이상 안 써도 될 것 같아요. 예, 오늘 영상 충분히 나왔네요. 딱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갑자기 그 원장님이 아, 네, 알겠습니다. 이러고 가위를 놓으신 거야.
머리 여기 긴데 여기만 이렇게 잘라놓고 촬영을 마무리하셨어. 그 밑에 제자 선생님이 와가지고 아 걱정 말라고 걱정 말라고 자기가 다 나머지 잘라주겠다고 이래갖고 자른 머리가 그 머리예요. 하, 그러니 내가 어? 나도 억울해. 물론 패션에 있어서 나도 할 말 없지. 내가 왜 그 머리에다가 공작새를 붙였는지 모르겠지만 내 생각에는 이제 머리가 짧으니까 뭐라도 여기 있어야 될 것 같아가지고 그 공작새를 좀 한 것 같기는 한데, 아유 나 진짜 그 머리 정말 나 진짜 가슴 아픈 머리야. 그 머리 갖고 놀리지 마. 응? <laughs>